자, 실리콘투라는 종목이에요. 어, 오늘 이제 시초가에 공략했던 종목은 웹툰 관련된 종목 와이랩이라는 종목 오전 여덟 시 오십구 분에 제공해 드렸고요. 이 실리콘투라는 종목은 언제 공략했다? 아, 사월 십일일 겁니다. 이때 종가 부근에 이만 구천 원 라인에 우리가 매수했던 종목입니다. 이만 구천 원 라인에 이만 구천 원 라인에 매수하고 어떤 수익률? 거진 이십 퍼센트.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청산하지는 못했으니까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우리가 가진 수익률은 한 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실현했는데요. 어떤 관점으로 이 종목을 접근했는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교육 자료로 제공해 드리기도 했고요. 그리고 어, 오늘 시초가로 공략했던 와이랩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의 패턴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거든요. 자, 그 패턴이 뭔데? 아, 교육 자료까지 깔끔하게 만들어 가지고 제공해 드렸었는데, 아, 그 패턴이 뭔데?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리콘투라는 종목을 공략할 때의 그 시황을 간단하게 말씀드린다라고 하면은 지금도 유효합니다만, 지금도 동일합니다만, 아, 누가 난리를 치고 있었다? 누가? 음, 도람프, 트럼프, 토람, 트람프, 트럼프. 인양반이 난리를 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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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점. 자, 이 이슈가 계속적으로 강해졌다 보니까 국내 증시가 어떻게 움직입니까? 아, 막 지저분하게 이리 움직였다가 저리 움직였다가 정말 정말 지저분한 그 움직임을 계속적으로 연출시켰었는데, 그러면, 그러면 이 모멘텀에서 비교적 자유로운 재료를 살펴봐야겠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너무 당연하고 너무 자연스러운 접근이죠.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 수가 있을까요? 엔터 관련된 재료가 이에 해당될 수 있을 거예요. 일정한 실물이 있는 관세를 매기기가 너무 좋은 뭐 자동차라든지 반도체라든지 트럼프의 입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재료들이에요. 그런 모멘텀이에요. 그런데 엔터는 어떻습니까? 음, 약간은 이 관세 리스크에 대해서 회피할 수 있는 재료죠. 마찬가지로 화장품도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왜 동일하게 적용이 되냐? 화장품은 실물이 있는 상품 아닌가요? 화장품은 실물이 있는 재화가 아닌가요? 어, 맞는 말씀이신데, 아, 중국에서도 그렇고요. 미국에서도 그렇고 북미에서도 그렇고, 아, 국내 화장품에 대한 니즈가, 아, 수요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많습니다. 관세와 관련된 리스크가 대두되고 있다 보니까 이 화장품, 국내 화장품들을 어떻게 하고 있다? 사재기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이게 재료가 돼서 시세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이러한 모멘텀, 이러한 시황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되고요. 자, 그 관점 아래에서 우리가 공략을 했다라는 거예요. 관심주 체크리스트. 모멘텀이 뭐다? 트럼프, 토람프, 또람프, 관세 관련된 모멘텀이다. 이 모멘텀에서 조금 자유로울 수 있는 재료를, 모멘텀을 찾다 보니 뭐가 떠오르더라? 아, 엔터가 떠올랐지만 우리는 화장품에 집중했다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 더해가지고 이것만 있으면 안 되죠. 화장품 관련된 종목들 되게 많이 있어요. 잉글우드랩이라는 종목 오늘 어, 슈팅을 만들어냈고 그 외에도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까? 삐아, 마녀공장 얼마나 많아요. 근데 왜 하필 또 실리콘투냐고요. 자, 그 관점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실리콘투라는 종목 우리가 언제 매수했다? 우리가 매수한 날짜는 요날입니다. 요날. 우리가 매수한 날짜는 사월 십일이에요. 어라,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또 비슷한 패턴이네. 뭐가 비슷한 패턴이냐 설명을 간단하게 드려보면요. 아, 자, 이때 거래량 동반한 채로 거래량 동반한 채로 주가를 level up 시켜놨더라. 자, 이때 강하게 level up 시켜놨죠. 그리고 나서 어떤 움직임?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잠기는 모습을 연출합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같은 차트를 보고서 설명을 드리는 거잖아요. 자, 장대 양봉을 크게 만들어 놓고 거래량이 잠겼다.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여기서 단기 박스권 눌림 구간을 거쳤더라. 며칠 동안? 며칠 동안. 자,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오 거래일 동안 이 종목은 눌림 구간, 횡보 구간을 거쳤더라. 그리고 나서 우리가 공략한 날 어떤 움직임 보였습니까? 앞에서 설명드렸던 패턴하고 똑같죠? 자, 갭 상승, 갭 상승하면서 출발했다라는 거예요. 아, 실리콘투 갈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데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차트 패턴을 보아하니 아, 이제 시세 폭발하면서 상승의 N자 파동 그리는 움직임 만들어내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제가 차트 보는 방법, 급등하는 차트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선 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 패턴 그대로 답습하고 있잖아요. 거기에 더해가지고 기관의 지속적인 러브콜, 기관의 지속적인 매수세가 들어왔던 종목이다. 매수 관점, 제가 실리콘투라는 종목을 매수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그 매수의 근거가 괜찮으신가요? 괜찮죠? 제가 생각했던 그 시나리오 그대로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가 매수가 잡고 나서 계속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만들어냈다라는 겁니다. 자, 실리콘투 그래서 언제 수익 청산했다고? 언제 수익 실현했다고? 언제 수익 실현해요? 오늘 했다고요, 오늘.
오늘 시장에서 여기 텔레그램 공간에서 실리콘투 수익 실현하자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사월 십칠일 음, 생각보다 괜찮은 시장의 분위기가 연출됐지만 시초가에 공략한 종목 와이랩이라는 종목도 수익 실현을 해냈고요. 그리고 이 실리콘투라는 종목, 제가 매수했었던 그 매수 근거, 그리고 매수하고 어떻게 연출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 시나리오에 대해서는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시나리오대로 흘러가서 오늘 이 텔레그램 공간에서 어떻게 했다? 음, 어, 수익 실현 맛좋게 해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종가 베팅 공략에서 수익 낸 실리콘투 십팔 퍼센트 이상 수익을 봤다. 자, 이런 매매 어디서 해드린다? 이런 매매 매일같이 여기 텔레그램 공간에서 제공해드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특히나 내일은 어, 매도 우위가 강한 금요일이고 거기에 더해가지고 에프오엠씨 발표 직전이다라고 하는 자금의 눈치 보기 시즌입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는 우리가 더더욱 더 어디에 매진해야 된다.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현대차 이런 대형주, 이런 지수를 추종하는 종목에 목매는 매매를 하기보다는 오히려 오히려 조금은 스마트하게, 오히려 조금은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엉덩이 가볍게 매매할 수 있는, 방망이 짧게 잡고 휘두를 수 있는 단기 트레이딩 자금이 좋아하는 재료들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내일도 오늘 못지않게 기분 좋은 수익 만들어내기를 기대하면서, 그리고 오늘 실리콘투, 그리고 오늘 와이랩이라는 종목으로 수익 실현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아, 내일도 어떻게 하자? 내일도 아, 이 텔레그램 공간에서 같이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그러면서 수익 실현 잘 하고 기분 좋게 돈 벌고 주말 보내러 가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텔레그램 공간에 입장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아, 댓글창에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아, 입장하시는 방법대로 댓글창에 안내 따라서 어, 텔레그램 공간 오셔서 어, 함께 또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에, 같이 찾아보길 에, 바라겠습니다. 네.